오늘은 단재강세 4478년 배달 4354년 양력 3월 5일 음력 정월 22일, 이 시간은 2월 넷째 주 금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나는 누구인가? 라는 말씀입니다. 한배금께서 왜 이 말씀을 주셨는가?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바르게 깨달아야 하기 때문에 한배금께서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삶의 여러 가지 일들, 여러 가지 문제들, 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될까요? 어려움에 봉착하는 이유는 그 문제를 해결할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어려움에 봉착하고, 또 다가오는 일에 대하여 그만한 이해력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에 봉착하고, 또 나에게 다가온 사람이나 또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하여 그것을 내가 용납할 만한 성품을 갖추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르게 보고 바르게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나에게 다가온 인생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하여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바르게 깨닫게 된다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하고 뚜렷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다가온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하여 우리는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라고 고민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내가 누구인지 몰라서 생기는 일입니다. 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내가 누구인지 모른다고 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나에게 다가온 문제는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라고 생각할 때 벌써 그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냥 행하지요. 그러나 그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할 때는 그 문제는 내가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야 되겠지요. 그것은 내가 누구인지 바르게 깨달아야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은 두 가지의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행하는 부분, 다른 하나는 하느님께서 행하시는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 두 가지가 하나가 되어서 이루어지는 삶입니다. 내 몸을 살펴보더라도 하느님께서 주관하시는 부분이 있고 내가 쓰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이 몸을 가지고 써나가는 부분이 있고 그 모든 내 몸의 부분 부분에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의 몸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우리 몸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디가 고장나 있는지, 무엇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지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보통은 의사를 찾아갑니다. 의사를 찾아가서 의사에게 진단을 받지요. 그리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치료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병원을 찾아가고 의사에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려고 해도 그 병이 낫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의사도 치료할 수 없고 나는 내 몸을 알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병이 들어서 점점 몸이 병들어 죽어가고 그래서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도무지 고칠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인가요? 우리가 나는 누구인가라는 것을 바르게 깨닫고 보면 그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죠. 우리가 우리의 몸을 쓰는 부분보다는 하느님께서 우리의 몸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부분이 훨씬 더 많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의 몸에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가지고 그 몸을 주관하시는 하느님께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그 하느님께 정성 드려야 되죠. 그렇게 하느님께 정성을 드리고 하느님의 주관하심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느님께서 내가 알아야 할 것 같으면 알게 해주실 것이고, 하느님께서 주관하시어 고쳐주실 것 같으면 고쳐주실 것이고, 또 의사를 통하여 치료해 주실 것 같으면 치료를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이치를 바르게 알아야 되죠. 우리의 삶은 내가 쓰는 부분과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부분이 정확하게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번 주 말씀, 나는 누구인가라는 말씀은 하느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죠. 우리의 정신도 하느님의 신령함이 우리에게 내려 임하시어 우리의 정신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발달된 지능, 인간의 지혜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들어서 이루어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이죠. 물론 사람만 그런 것은 아니죠. 동물이나 식물, 모든 만물에 이르기까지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지 않는 존재는 없습니다. 모든 존재는 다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십니다.
인간의 지혜는 그것을 알아보는 것이죠. 그것을 알아볼 때 그때부터 인간은 인간의 지혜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존재를 망각하고 하느님께서 행하시는 부분을 외면하면 그때부터는 인간의 지혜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갈 때, 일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도 항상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을 깨달아라 하시는 말씀이 각사의 말씀입니다. 신령재상 천시천청 생화활화 만만세강충. 무슨 말씀입니까? 신령재상, 하느님께서는 위에 계신다는 것이고, 천시천청, 하느님께서는 하늘로 듣고 보신다는 것이죠. 보지 않으심이 없고 듣지 않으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생화활화, 우리를 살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께서 살리시는 그 힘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만만세강충, 하느님께서는 만만세토록 강충, 내릴 강 속충입니다. 우리 머리꼴에 내려 임하시고 우리 내면에 내려 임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람의 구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왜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가? 그것은 우리가 이 참된 구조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것. 내 삶은 하느님과 떨어뜨려 놓으면 반쪽짜리밖에 안 된다는 것. 아니, 반쪽도 안 됩니다. 마치 우리가 차를 운전하고 다니려고 하면서 차를 타고 어디를 가겠다, 차를 운전하겠다고 하면서 운전대와 그리고 의자만 갖추어서 운전대와 의자만 가지고 앉아서 차를 타고 가겠다고 하는 것과 우리가 우리 삶 속에 하느님을 망각하고 살아가는 것은 거의 비슷한 것입니다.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그 자동차에 여러 가지 부속들이 있지요. 우리가 알지 못해도 여러 가지 부속들이 복잡하게 서로 조화를 이루고 그리고 조금도 어김없이 움직입니다. 연료를 공급하고 전기를 공급해서 자동차의 시동을 켜고 엑셀레이터를 밟으면 그 자동차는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자동차가 핸들과 엑셀레이터만 가지고 차가 갈 수 있습니까? 엔진도 없고 바퀴도 없이 그 차가 갈 수 있나요? 그렇게는 갈 수 없지요. 내가 비록 알지 못해도 그 자동차 내부의 여러 가지 자동차 부품들이 제 역할을 해주지 않으면 그 자동차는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차가 고장이 나면 어떻게 합니까? 나는 그 자동차를 알지 못하지만 자동차를 아는 자에게 그 차를 가지고 가서, 또는 자동차를 아는 자를 불러서 무엇이 고장났는지 그것을 부탁하지요. 내가 무엇이 고장났는지 알지 못하겠는데 좀 고쳐주십시오. 그러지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 우리의 기운, 그 어떤 것도 내가 완벽하게 주관하고 완벽하게 이루어내서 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단지 받들어 쓸 뿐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부분을 빼놓고 내 것이다, 내가 다 했다라고 생각하고 행하게 되면 거기서 발생하는 온갖 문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만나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내가 누구인지 깨닫지 못한 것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받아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되지요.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이켜서 보아야 됩니다. 과거에 우리의 선조들께서 삼국유사를 통해서 살펴보면 그 내면이 짐승 같았던 이들이 하느님께 찾아가서 저희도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였습니다. 여기서 내면이 짐승 같았다고 하는 것은 거칠고 사나워서 짐승 같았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느님의 존재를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존재를 미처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던 이들이 하느님을 찾아가서 저희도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였던 것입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내가 누구인지 아는 존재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하느님께서 나에게 임하시고 하느님의 신령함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을 깨닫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 찾아가서 하느님께 저희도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였을 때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을 하셨습니까? 마늘과 쑥을 주시면서 이것을 가지고 어두운 동굴 속에 들어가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네 속에 계시는 하느님을 깨달아라, 그 말씀이죠. 항상 너와 함께 계시며 너의 삶을 일일이 살펴주시고 지켜주시는 그 하느님을 깨달아라, 그 말씀입니다. 왜? 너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너의 삶 속에 어떤 난관을 만났을 때 하느님께 여쭙지 않느냐, 하느님께 구하지 않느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꼭 난관을 만나고 내가 풀기 어려운 문제만 만나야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께 원도합니까? 아니죠. 항상 내 삶을 주관하시는데, 내 삶을 항상 이루어 주시는데 내가 하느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내 삶이 온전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항상 하느님과 연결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삶이 온전해지죠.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행복하지 않다. 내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도무지 알지 못해서 제 마음대로 살아간 것에 대한 결과입니다. 내 삶은 항상 하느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을 바탕으로 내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과거에 백인들이 인디안의 땅에 갔습니다. 인디안들에게 땅을 좀 팔아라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인디안들이 하는 말이, 땅을 우리가 언제 만든 적이 있나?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저녁에 태양이 져서 노을이 지는 그 노을과, 그리고 아침에 태양이 떠올라서 찬란하게 빛나는 그 하늘과, 그렇게 푸르른 하늘과 이 땅은 하느님께서 만드신 것이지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닌데 어떻게 그것을 내 것도 아닌 것을 사고 판다고 하느냐, 그렇게 말하였다고 합니다. 옳은 말이죠. 하느님께서 만드신 것을 우리가 사고 판다는 그 생각 자체가 굉장히 짐승스러운 것이죠. 왜 그 생각이 짐승스러운 것일까요? 짐승들을 보면 영역 다툼을 합니다. 영역 다툼 때문에 목숨을 잃기도 하죠. 자신의 영역을 만들어 놓고 그 영역에 들어오는 놈들을 무찌르려고 하죠. 그렇게 영역 싸움을 합니다. 그것이 인간의 삶으로 들어오게 되면 인간의 삶 속에 영역 싸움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내 땅이다, 이것은 너의 땅이다 하고 싸우고 다투고 나누고 갈라서 그렇게 자신들의 이권을 주장하는 것이죠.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어리석은 생각들 때문에 하느님과의 관계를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하느님과의 관계를 깨닫게 된다면 함께 공유하려고 하겠죠. 배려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내 삶을 위하여 베풀어 주시고 내 삶을 주관해 주시니 나 또한 하느님의 은덕을 받고 하느님을 위하여 내 삶의 가치를 발휘한다. 그러한 생각을 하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산에 가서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려고 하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이 자연의 물을 쓰면서 그 물을 함부로 오염시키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쓰고, 그리고 나 또한 하느님께 보답하는 길을 찾아서 정성 들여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사람답게 살아가는 길이죠. 내 인생이 소중하면 남의 인생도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남의 인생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하느님께서 우리의 삶을 항상 지키고 살펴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내 인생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도 하느님의 보살핌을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배려했을 때 그렇게 하는 나를 하느님께서 보신다는 것을 알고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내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 그 바른 길을 찾지 못합니다. 항상 무엇이 나에게 이익이 될 것인가, 누가 내 마음에 맞추어 주나, 누가 나를 기분 좋게 해주나 밖에 생각하지 않지, 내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내 삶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무엇을 하시려고 하시는지, 얼마나 많은 홍익을 하고 배려를 하여 내가 존재함으로써 내가 있는 그곳이 희망찬 곳이 되고 행복한 곳이 되고 그곳의 삶이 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그런 삶을 하느님께서는 추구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에게는 자녀를 주시고 자녀에게는 부모를 주셔서 서로 사랑하고 아끼게 하시며, 그렇게 사람은 만물을 사랑하고 만물은 사람을 사랑하고 그 속에는 항상 하느님의 배려하심이 늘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한배금께서 삼인신고를 베풀어 주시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하느님께서 항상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주관하고 다스려 주시며 늘 함께 하신다는 것. 그러니 우리가 그러한 하느님을 깨닫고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정성 들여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밝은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하느님을 깨닫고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정성 들이는 존재고, 어리석은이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이 도대체 존재하시는지 존재하지 않으시는지 그조차 깨닫지 못하고 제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순간 우리는 하느님을 깨달아야 됩니다. 각사의 말씀을 주신 이유는 바로 그런 것이죠. 하느님을 깨달으라는 것이죠. 늘 우리는 하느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을 보더라도 하느님을 만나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를 보더라도 하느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의 내면으로 들어가면 분명하고 뚜렷하게 우리는 하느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분명하고 뚜렷하게 하느님을 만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깨닫지 못하고 행하지 못한 것에 대한 결과로 우리는 사람의 삶을 살지 못하고 껍데기는 사람인데 알맹이는 짐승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 삼국유사의 1호 일웅이라는 그 내면이 곰과 호랑이와 같은 짐승 같은 그런 존재가 하느님을 찾아가 저희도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로소 하느님을 각성했을 때 하느님께서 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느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구나를 깨달았을 때 그 사람이 이루어낸 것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이 나라의 시조 단군 할아버지의 어머니가 바로 하느님을 찾아가서 하느님을 각성하신 분이시죠. 우리 인류의 문화와 문명은 그렇게 하느님을 각성함으로부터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느님을 깨닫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질을 바꿔놓습니다. 항상 언제 어느 때라도 내가 부모를 대할 때, 또 부모가 되어 자녀를 대할 때, 또 사람과 사람 간에 서로를 바라보며 항상 자신의 내면 속에 늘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상대를 바라보며 그 상대를 통해서도 하느님께서 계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을 깨닫고 늘 하느님과의 관계를 통하여 삶을 바르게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밝은이가 행하는 법은 철, 지감조식 금촉, 일의 화행, 반망즉진, 발대신기라고 하신 것입니다. 지감조식 금촉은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마음과 기운과 몸을 바로잡는 법입니다. 감정을 그치고 숨쉼을 고루하고 부딪힘을 금하고, 이렇게 부딪힘을 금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수도한다는 것이죠. 조심하고 삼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바로잡고 기운을 바로잡고 몸을 바로잡아서 하느님을 깨닫고 하느님의 뜻을 구하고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행하는 삶, 그 삶이 진정한 사람다운 삶이고, 그 삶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삶의 참됨을 추구하고 복됨을 추구했을 때 우리의 삶은 진정한 행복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고 우리 삶의 완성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언제 어느 때라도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누구를 상대한다 할지라도 나는 항상 하느님을 모시고 있다는 것, 그래서 항상 하느님께서 머리꼴에 임하시는 것을 깨닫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